네, 조 바이든 대통령 당선자의 차남이 헌터 바이든이 세금 문제로 연방검찰의 수사를 받고 있다는 보도입니다. 자, 이에 바이든 행정부가 시작부터 정치적 도전에 직면됐다는 분석이 나온 가운데 TRUMP 대통령은 즉각 공세에 나섰습니다. 이번 수사는 2018년부터 시작됐으며 선거에 영향을 미칠 사건과 관련해 법적 대응을 금지한 법무부 규정으로 지난달 대선 전 잠시 중단됐다가 최근 수사가 본격화됐다고 CNN 방송은 전했습니다. 검찰은 중국을 포함한 해외 사업에서 바이든 대통령 당선인의 아들 헌터 측이 세금과 돈 세탁 관련 법을 위반했는지를 포함해 여러 금융 사안 등을 들여다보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또 이들 거래 중 일부는 연방수사국 FBI로부터 스파이 의혹을 받아온 인물들과 관련됐다고 CNN 방송은 전했습니다. CNN은 이번 수사를 계기로 법무부 독립을 보장하겠다는 바이든 당선자의 공약이 이제 시험대에 오르게 됐다고 전했습니다. 또 워싱턴 포스트는 이렇게 전했는데요. 바이든 당선자가 취임하면 이 수사는 대통령 본인과 그리고 법무부 장관의 매우 중요한 시험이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 바이든 당선자는 아직 법무부 장관 후보자를 지명하진 않았습니다. 한편 바이든 당선자의 아들인 헌터는 바이든 당선자에게 아픈 손가락입니다. 지난 2014년 코카인 양성 반응으로 해군 예비군에서 불명예 전역을 하는 등 잇따라 구설수에 올랐는데요. TRUMP 대통령을 탄핵 위기로 몰고 갔던 우크라이나 스캔들에서도 헌터가 등장합니다. 헌터가 우크라이나 에너지 회사인 부리스마 홀딩스 이사회에 몸담고 있을 때 당시 미 부통령이었던 부친의 영향력을 이용해 이 부리스마에 대한 검찰 조사를 무마했다는 의혹이 있는데, 이 TRUMP 대통령이 우크라이나 대통령에게 이 의혹에 대한 조사를 압박했다는 사실이 드러나면서 우크라이나 스캔들이 터졌습니다. 자, 그렇게 TRUMP 대통령은 대선 때 툭하면 헌터는 어디 있냐라며 트위터에 올리기도 했었는데요. 이번 헌터의 수사가 시작됐다는 소식에 TRUMP 대통령은 트위터를 통해 만약 그들이 헌터 바이든에 대해 미리 알았다면 유권자 중 약 10%는 그들의 표를 바꿨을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공화당 소속 켄 벅 하원 의원은 윌리엄 바 현 법무장관을 상대로 특검 임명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한편 이번 수사를 진행하는 델라웨어주 연방검사장 데이비 바일스는 TRUMP 대통령의 지명으로 지난 2018년 2월 취임한 인물이라고 정치 전문 매체 더 힐은 전했습니다.